내 거니 아니라 탱고 형 거. 탱고 형 제가 또 탱고 형 잘 까. 은근히. 마빡 신에서 탱고 형 거. 진짜. 400. 마빡 은근 탱고 형 거 신의 손이라서. 자, 이거 300. 자, 마지막. 어? 아니 뭐야 이거. 재미도 없고 5천만 BP. 아, 뭐야 이거. 아, 재미도 없어 진짜. 탱고 형 은근히 선수백 떠야 되는데. 아, 400. 은근히 탱구가 잘 뜬다니까 여러분 진짜. 은근히 탱구가 잘 떠 진짜. 아니 마빡 신의 손이야 진짜. 봐봐 이거 멀티가 앞에 진짜. 이거 탱구 은근히 진짜 신의 손이야 진짜. 내가 지금까지 탱구 깔 때마다 잘 깠어 이런 거. 어제 카바니가 뜨긴 했지만 그건 DIY고 이 버닝을 잘 까 내가. 자, 세 번째도 이거 아까 잠깐 궁금하다 했죠? 갑니다. 네, 이거 할게요 여러분들. 자, 요거는 이제 95. 마지막. 진짜 탱고 잘 깐다니까 진짜. 아니 진짜 탱고 잘 깐다니까 여러분들. 꾸러미가 두 개야. 이야, 역시 탱고 형 거. 아니 탱고 왜 이렇게 잘 까지? 야, 꾸러미가 두 개야 어떻게. 이거 20% 쿠폰. 자, 20% 쿠폰에다가 25%. 비비 꾸러미 이거예요. 쿠폰까지 줘. 이 25%. 와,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5천에다가 1억? 1억에다가 3,500, 5천. 그렇지. <laughs> 역시 탱고 형 거. 역시 탱고 형 거 잘 까. 2,500에다가 3,000. 벌써 순비피만 2억 4천. 벌써 순비피만 2억 4천. 편하게 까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니 편하게 까도 돼요 진짜. 아니 편하게 까도 이거 뭐 이거 주공 포고바? 4! 아, 포고바 3가 까비 까비. 8천만원. 자, 8천만원에다가 벌써 주공 포고바.
편하게 다 빠르게 빠르게. 이런 거 다 재물이야. 예, 이런 거 재물이라 빨리 깔게요, 여러분들. 재물. 팀 맞추고는 지금 이제 딱 타이밍 보고 짜는 게 좋지. 왔다. 탱고 형 거. 역시 탱고 형 거. 레카. 역시 탱고 형 거 축해야 진짜. 탱고 형 거 그냥 축해. 탱고 형 거 여러분들 그냥 축해 여러분들. 내가 지금까지 탱고 형 거 망한 적이 없어. 탱고 축해줘. 뛰잖아. 아, 뛸 때도 있고 안 뛸 때도 있지. 한번 뛰었다고 그러네. 탱고 거 자체가 잘 뜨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대충 까도 다 떠. 이거 봐봐, 또 MC잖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까도 잘 뜬다니까 탱고 거는 그냥. 탱고 축해야 그냥. 봐봐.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까면 된다니까 탱고 거는. 탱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까면 돼. 지단. 이게 바로 탱고 형 본게. 23억 2천. 이게 바로 우리 탱고 형 거. 역시 탱고 형 거. 자, 바로 이게 바로 23억 2천만원. 와, 아니 탱고 형 뭐야 이거 진짜. 아니 MC지단 뭐냐 이거 진짜 400에서? <laughs> 대박인데 진짜. 이거 봐봐, 내가 이거 말했잖아. 탱고 형 잘 뜬다니까 진짜. 자, 더 깔게. 아직 안 끝났어. 탱고 형 근데 하필 프랑스. 하필 프랑스. 지단이 필요했어. 바로 지단 영입. 뭐야 얘는. 얘 누구야? 자, 얘 빼고 바로 지단. 끝. MC 지단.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다. 아, 여기 써야지 지단은 공미에다가. 딱 해가지고. 포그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거지, 여러분들. 이거입니다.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까면 돼, 여러분들. 탱고형 거는. 탱고형 건 아무 생각 없이. 사실은, 설마 이거 또, 이번에 은카 주는 거 아니야? 진짜 가투스! 아, 사카. 아직 이제 슬슬 까고 있어, 여러분들. 아직 다 안 까는데 벌써 지금 28호 돌파입니다. 이것까지 까면. 벌써 28호 돌파, 여러분들. 이거 까면 김신우 선수 2830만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자, 요거 MC 말고 요거 갈게요, 여러분들. 이미 레전드야, 진짜. 다 뛰어, 진짜. 또 뛰었어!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야, 이거 진짜, 2140만원. 이거 하자. 진짜 여기서 MC 앙리 뜨면 진짜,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테베스. 아, 테베스, 테베스. 까비, 까비. 요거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들어가자마자 그냥 까. 들어가자마자 그냥 까. 사실은.
저 포르투갈에, 자, 요거는 이제 아니, 탱구 진짜. 아니 뭐야 이거 1억 5,300만 원? 역시 탱구형. 역시 탱구형 본캐. 탱구형 본캐 뭐가 있다니까. 나랑 뭐가 있어 지금. 진짜 탱구형 본캐 이거 설마 또 은카? 베테랑 이거 은카 뜨면 인정. 이거 은카 뜨면 인정이 안돼. 사까. 까비 까비. 8,400만원. 설마 진짜 아까 지단 떴으니까 여기서 설마 아이콘 지단? 마지막? 설마 아이콘? 네, 안 뜨네요 여러분들. 아, 그건 너무 기대했고. 오스마르 은카? 누가 봐도 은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마지막에 망했네. 그래도 뭐 탱구형 뭐 이거 탱구형 본캐 31억 8,330만 BP. 초대박.